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인사드리는 부동산 분석하는 남자입니다. 건물주가 되고 싶다는 건 누구나 한 번쯤 꿈꿔봤을 법한 일입니다. 하지만 아무나 될 수 없기에 선망의 대상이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부동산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으면서 임대료 수입만으로 노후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이른바 건물주라는 직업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물론 돈이 많다고 해서 모두가 다 건물주가 될 수 있는 건 아니죠. 일단 기본적으로 상가 등 수익형 부동산을 소유해야 하고 거기에다 매달 안정적인 월세까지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물건이 월세를 기반으로 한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연간 일억 정도의 임대료를 받을 수 있으며 유동인구가 빈번한 상업지역 내의 토지 건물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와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의 수익 가치보다 미래의 가치가 돋보이는 매력적인 물건으로 느껴집니다. 현재의 수익도 중요하지만 미래에 더 큰 자산 가치를 안겨줄 수 있는 물건을 보는 연습도 필요할 것 같아 준비했습니다. 얼마나 좋은 토지 건물인지 그리고 적정 가격은 얼마인지 말씀드리려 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서귀포시 서귀동 이구구 다시 삼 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귀동은 서귀포 올레시장의 먹거리와 천지연 폭포 그리고 이중섭 거리 등 볼거리가 많고 그리고 먹을거리도 많습니다. 그리고 매년 관광객이 많이 찾는 곳이며 서귀포시에서 중심적인 상업지역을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이제 서귀동 물건에 대해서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실까요? 먼저 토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본 토지의 지목 및 현황은 대로서 상업용지입니다. 면적은 이백팔십 점 칠 제곱미터로서 약 팔십사 점 구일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으로서 제주도시계획조례상 건폐율 팔십 퍼센트, 용적률 천 퍼센트입니다. 주상복합, 근린생활시설, 숙박시설, 업무시설 등이 건축이 가능합니다. 다만 장의사, 골프연습장, 격리병원, 공장 등은 건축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시가지로서의 경관을 해치는 건물들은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소, 돼지 등 가축을 사육하는 것은 제한되며 지하수 보호를 위해 배출시설도 증축, 증설할 수도 없습니다. 고도지구로 인하여 사십 미터 이하로 건물을 지을 수 있으며 대략 십 층에서 십이 층까지 건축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옆에 오피스텔 하나 올라가고 있는 걸 보니까 십이 층인가 십삼 층 정도까지 건물을 올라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주도는 상수원 및 농업용수의 취수량과 수질 보존 등을 위하여 지하수 자원 특별관리구역을 지정 관리하고 있으며 상수도 및 가뭄 해소 등에 필요한 경우 지하수 개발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본건은 이미 상하수도가 갖춰진 건물로서 크게 영향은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문화재는 제주 무태장어 서식지 및 천지연 관련해서 제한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는데 어, 현상 변경 허용 기준 이 구역으로서 별다른 제한은 크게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도로를 한번 살펴볼게요. 폭 약 이십 미터의 왕복 사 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인도 및 차도가 구분되어 잘 접해 있습니다. 이제 물건의 주위 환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북쪽으로는 제주도를 대표하는 한라산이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저 멀리 문섬이 보이네요. 서귀동의 중심지인 일 호 광장과 매우 가까운 위치에 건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일 호 광장 주위로 버스 정류장이 다수 소재하고 그리고 관광객들의 유동인구가 많이 있습니다. 서귀포시청, 은행, 병원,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어 지역 주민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피스텔과 숙박시설들도 위치하여 지역 주민 및 관광객들이 어우러져 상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어, 본권도 포함되고 이곳은 모두 상업지역으로서 서귀동에서 중심 상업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레시장 쪽은 많은 관광객들이 사랑하는 시장입니다. 요약하자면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상권의 가운데 자리 잡고 있어 상가로서의 기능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주위 환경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귀동 이구구 다시 삼 번지 토지를 다시 한번 보면 십 층 이상의 상가, 사무실, 오피스텔, 숙박시설 등을 지을 수 있는 토지로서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좋은 주위 환경을 가진 토지입니다. 이제 건물을 한번 살펴볼게요. 일반 철골 구조이며 지상 삼 층 연면적 오백팔십이 점 칠팔 제곱미터로 지어졌습니다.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서 소매점 및 사무소 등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황은 일 층 상가로 임대 중이고 이 층은 치과로, 삼 층은 공실입니다. 건폐율은 칠십사 점 육오 퍼센트, 용적률은 이백칠 점 육일 퍼센트로서 천 퍼센트가 가능한 상황에서 지금 증축도 가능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삼월이고요. 오 년 정도 지났습니다. 공부상 기계식 두 대, 자주식 한 대의 주차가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주차는 뒤쪽 편에 공영 주차장을 해야 상가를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에 체크해야 할 사실이 하나 더 보이네요. 피난 통로 너비가 미확보되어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는 사실입니다. 위반을 해소할 때까지 일정 금액의 이행강제금을 내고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매수 위반 사실을 해소하기 위해 비용을 좀 들여야 할 것 같긴 같네요. 다만 매수인의 성향에 따라 이행강제금을 월세 내듯이 내고 공사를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건물의 임대료를 한번 볼게요. 일 층 소매점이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삼백만 원이고 그래서 연세로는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이 층 치과가 보증금 육천만 원에 연세 삼천만 원 정도, 월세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임차에 있습니다. 삼 층은 공실이지만 이 층만큼의 임대료를 채울 수 있다면 연간 구천육백만 원 정도의 임대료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가능할지는 가격 분석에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뒤쪽에 임대료 분석 및 가격 분석 등의 중요한 내용이 나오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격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본건의 올해 공시지가는 삼백십만 원 정도입니다. 서귀동 상업지역은 공시지가와 시세가 두 배 정도 차이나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본건 물건이 두 번 유찰되어 삼백칠십만 원 정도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아, 물론 제곱미터당이죠. 요약하면 공시지가 가격 수준으로 매입할 수 있는 찬스가 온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제 본건 토지 건물의 가치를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토지 가치부터 한번 볼게요. 공시지가는 삼백십만 원 수준, 그리고 지금 최저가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삼백칠십만 원 수준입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의 차이군요. 토지 가격을 모르고 부동산을 모르시는 분들도 직감적으로 가격이 매우 싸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감정가는 제곱미터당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제주시 최고지가와 서귀포시 최고지가 수준을 간접적으로 비교해보면 적정한 금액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다만 제가 잡은 적정 수준은 육백만 원대입니다. 이유는 금리 상승에 인한 수요 하락도 있지만 보수적으로 봐도 이 정도 금액 이상의 가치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시 말해 육백만 원 이하로 이 토지가 거래가 된다면 그건 매수자가 매우 잘 산 금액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실거래 가격을 보면요. 서귀동 이구육 다시 구 번지 토지는 대도로변에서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음에도 사백사십만 원 선에 거래됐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천십구 년에 거래됐고 건물 가격을 제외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건물은 천구백칠십 년대 건물인데 리모델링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서귀동 올레시장 근처의 토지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쪽 가격이 제곱미터당 팔백만 원 선으로 거래가 되었고 이천이십이 년에요. 그리고 매물도 지금 나와 있네요. 한 팔백삼십만 원 선에서. 그래서 토지 가격 삼백칠십만 원 선은 어, 정말 매력적인 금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건물 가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철골 구조의 상가의 경우 육억 팔천팔백으로 감정되었고요. 다소 건물 가격이 구조에 비해 조금 높아 보이는 경향은 있습니다. 아, 물론 이건 안에 내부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도 봐야겠지만요. 그래서 저는 오억 팔천 정도가 적당한 수준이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최저가는 건물 가격이 삼억 삼천칠백입니다. 이것은 진짜 헐값이다 못해 거의 덤핑 가격으로 보이거든요. 한번 도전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토지 건물 가치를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토지는 그래서 십육억 팔천에서 십팔억 이천 선, 그리고 건물은 한 오억 팔천 선, 그래서 합해보면 이십이억에서 한 이십사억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적극적으로 매우 높은 금액으로 본 건 아니에요. 음, 반드시 필요한 뭐 오피스텔 건축업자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더 높은 가격으로 사겠지만, 어, 실질적으로 운영을 하고 소유를 하기 위해서는, 어, 적정 금액이어야 하기 때문에 한 이십억에서 이십사억 내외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수익 가치를 한번 볼게요. 일단은 임대료를 한번 살펴보면 보시다시피 서귀동 지역 내 위치가 좋은 일 층 상권의 연간 임대료는 제곱미터당 이십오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있는 이, 삼 층의 상가의 경우에는 연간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내외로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본건의 일 층 연간 임대료로는 삼천육백만 원으로서 한 이십만 오천 원을 받고 있고, 이 층은 삼천만 원으로서 십사만 칠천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물건은 대중교통과의 접근성이 좋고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추정 임대료를 이십오만 원 정도, 그리고 이, 삼 층의 경우 십이만 원 정도로 보면 다음과 같은 연간 임대료를 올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황 기준으로 보증금 및 임대료를 한번 살펴보면 구천백만 원에 구천육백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인근 건물들을 대상으로 추정하면 보증금 구천삼백만 원에 연간 임대료 구천삼백만 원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층 지가 임대료 수준이 다른 곳보다 좀 양호해 보이기에 매수 후 지가의 장기 임차를 유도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수익가치 추정은 보증금 구천삼백만 원에 연간 임대료 구천삼백만 원을 기준으로 해보겠습니다. 어, 보증금을 예적금으로 운용했을 때 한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낼 수 있다고 보기에 보증금을 환산해보면 연간 한 삼백칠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네요. 그래서 총수익은 보시다시피 구천육백칠십만 원 정도입니다. 소득률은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라고 보겠습니다. 세금 등 경비를 제하면 팔 퍼센트 정도 보고 제하면 팔천팔백구십육만 원의 순수익이 나오고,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오 퍼센트의 소득률이 적당해 보이신다면 수익가치는 십칠억 팔천 정도로 보는 것이고, 나는 칠 퍼센트의 소득률을 기록해야겠다 하시면 물건의 적정 수익가치는 십이억 칠천 정도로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치를 종합적으로 분석해 볼게요. 그 전에 이상한 점 좀 못 느끼셨어요? 토지와 건물의 가치를 합한 금액이 수익적으로 바라본 가치에 비해 크죠. 왜 그럴까요? 바로 십 층 이상 지을 수 있는 토지에 삼 층을 건축해서 임대를 주고 있기 때문에 토지의 잠재적 가치에 비해서 현재의 임대 수익이 낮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당장의 임대 수익만을 보자면 최저가 십삼억 칠천만 원 수준도 낮은 금액은 아니라고 보여지나 토지에 지을 수 있는 건폐율 용적률을 따져본다면 이십억이 넘는 물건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최저가가 저평가되는 수익가치 안에 들어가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네요. 십삼억 칠천 정도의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의 연간 소득 수익률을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요약을 하자면 수익을 도모하는 최대 금액은 십칠억 내외의 수준이고 잠재적 가치는 이십억 이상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권리관계를 한번 볼게요. 다른 것들은 사실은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이 층의 치과가 가지고 있는 임대보증금 육천만 원은 인수하셔야 됩니다. 이 점은 꼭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서귀동 이구구 다시 삼 번지에 대해서 최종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최저가는 다시 못 올 가격이 틀림없습니다. 두 번째는 서귀동 상업지역 중심에 잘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병원, 학원, 사무실 등 근린생활시설에 적합합니다. 네 번째, 이행강제금이 얼마인지 확인이 필수입니다. 시청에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치과 임대보증금은 인수하셔야 돼요. 육천만 원입니다. 여섯 번째, 토지의 잠재적 가치가 큽니다. 층수를 최소한 삼 층 이상 올려도 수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정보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